영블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영탁의 전국 투어 티탁쇼사에 전주 공연이 추가됐다는 소식인데요. 이건 단순한 일정 변경이 아닙니다. 이는 팬들의 요청, 그 열정적인 응답이 만들어낸 결과이며 영탁이라는 아티스트의 공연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영탁의 공식 채널을 통해 이천이십오 단독 콘서트 탁쇼사 전국 투어 일정 이 차 공지가 올라왔고 구월 육일과 칠일 양일간 전주 한국소리문화의전당 야외 공연장에서 전주 공연이 확정됐습니다. 전주 공연은 서울, 대전, 대구, 인천으로 이어지는 탄탄한 투어 일정 속 추가된 의미 있는 확장입니다. 서울 잠실실 내체육관에서 팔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열리고 대전 디씨씨 대전 컨벤션센터에서는 팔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양일간 공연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전주를 거쳐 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대구 엑스코 서관, 시월 십일일과 십이일 인천 송도 컨벤시아까지 영탁은 전국을 무대로 다시 한번 팬들과 호흡합니다. 이러한 확장은 단지 무대 수만 늘리는 것이 아닙니다. 각 도시마다의 팬들을 직접 만나려는 영탁의 진심 어린 행보이며 이를 통해 영탁이기에 가능한 공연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주 공연은 야외 공연장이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함을 안깁니다. 밤하늘 아래 음악과 열정, 그리고 팬들의 응원이 어우러질 장면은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뜁니다. 영탁은 지난 오월 팬콘서트 영혼파크를 통해 팬들과 따뜻한 시간을 나눴고 당시의 열기는 이번 전국 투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영탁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 티켓팅 성공은 로또보다 어렵다. 탁쇼는 현장에 가야 진짜다. 영탁 콘서트는 가족과 함께 봐야 하는 진심. 공연, 전주는 절대 놓칠 수 없다며 기대를 한껏 드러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탁은 오는 칠월 이십이일 가수 김연자와 함께한 듀엣곡 주시고를 발매하며 컴백을 앞두고 있습니다. 앨범 활동과 투어 준비를 동시에 소화하는 그의 열정은 영탁이기에 가능한 힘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줍니다. 새 앨범 역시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구성으로 준비 중이며 그 안엔 진심과 위로 그리고 흥이 함께 녹아들 것으로 보입니다. 티에이케이에스에이치오더블유사는 단순한 투어가 아닌 전국을 아우르는 진정한 감동 프로젝트입니다. 이 무대엔 영탁의 십 년 이상 다져온 무대 내공과 인간적인 따뜻함, 그리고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이 고스란히 담깁니다. 전주는 그 중에서도 새로운 전환점이 될 예정이며 야외 무대에서의 울림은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영탁은 항상 말합니다. 팬들이 있기에 내가 있다고요. 이번 투어 역시 그 마음을 담아 하나하나 완성하고 있습니다. 영블스 여러분, 이번 전주 공연 역시 여러분과 영탁이 함께 만드는 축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앞으로 이어질 추가 공연 일정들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